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찾아 모드 챌린지 오늘은 야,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어울리게 왜 토끼 신발 신고 다녀요 맨날. 궁금해서 그러는데.
아니, 뭐 신으면 안 됩니까?
아, 되죠, 되죠, 되죠.
그쵸, 그쵸.
아, 소개 좀 해주세요.
라더 에이.
야, <laughs> 자기소개 그렇게 못하면, 자기소개 그렇게 못하면 어떡해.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예, 해보세요. 고!
안녕하신.
미안해, 말 끊어서 그만하자, 그냥. <laughs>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안녕. 나 궁금한 게 생겼어. 너는 챌린지 때 나와 대화하는 게 의문이? 난 아니야.
아!
반갑다. 오늘 lucky block은 파란색이래요. 오늘 게스트는 스피커 터질 듯 소리 지르는 초고주파 라더래요. 잠깐 이 말을 했다고 소리를 지르지 말아달래. 오늘의 미니게임은 구름 낚시래요. 구름 무늬 큐브들이 곳곳에 널렸을 텐데 위에 올라서 낚시를 하면 되고요. 큐브들을 끌어당겨서 구멍 안에 모으면 됩니다. 시간은 총 3분. 오늘 보스는 Cloud Shark래요. 매우 작고 빠르게 날아다니는 상어들이 움직이며 물어뜯을 것이다. 총 30마리가 소환되는데 행운을 빈다고 하네. 30마리, 30마리.
아, 구름상어?
구름 상어?
구름상어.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상어.
일로 와.
아, 예.
아, 예. 여기가 미니게임 하는 데인가 봐.
뭐야, 얘네들?
얘네가 클라우드인 것 같은데? 그쵸?
아니, 뭐 블럭같이 생겼어.
아, 저 위에 가서 일로 와요. 아, 나에게 와요, 라더.
아하. 아, 오.
오, 미안, 미안. 그러면, 오, 여긴가 봐. 이 구멍에 갖다 넣는 건 것 같아요, 여기.
얘들을 갖다 놓으면 되는 겁니까?
나 하나만 줘, 낚싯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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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Thank you, baby. 오케이. 쟤는 이제 갖다가 이렇게 끌어다가 여기 안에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 조금 더 넓게 해주나 보다. 시간 재주세요, 3일. 오, 잘해야 돼.
Yes!
이걸 잘해야 lucky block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아니, 뭐 이렇게
아! 들어가!
들어가!
아, 조금만 더.
하!
아우, 야!
아,
얘네 너무, 야! 아, 내 죽었어, 얘! 얘 낙댐받아, 얘는. 야, 나도 떨어졌는데?
아, 이게 어떻게 올라가지?
들어가. 얜 죽었어! 우리 올려줘!
뭐야, 죽었어요?
아!
들어가!
나도 죽었어.
<laughs>
아, 죽은 건 부활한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죽는다고, 이.
야!
오케이, 오케이. 나한테 와, 나한테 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왔어요.
빨리, 빨리.
그러니까 이게 여기 shift 누르고 이거 한 다음에 땡긴 다음에 이제
응? 그래. 아니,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 들어가질 않네, 얘네가.
오케이! 하나 들어갔다!
야, 나, 이, 야, 이 입구에,
여기 가운데로 와요. 가운데로.
아니, 얘네가 너무 멀리 가. 아!
우후!
오케이, 또 됐다.
오케이, 잘한다.
오, 좋아, 좋아. 이제 슬슬 감 잡았어요.
오케이. 오, 나도 감 잡았어.
그쵸, 여기 있으면 돼요. 이거 가만히 서 이거 좀 침착하게.
아, 이렇게 하면 되네. 야, 그거 내 거야!
오, 좋아. <laughs>
우리끼리 싸우면 안 돼.
고인은 아닌데.
내 거라고!
<laughs>
<laughs>
오케이, 나 왼쪽 그럼.
오케이, 내가 그럼 오른쪽 거 할게. 헛!
오, 쉽다 이제.
야, 이 좀, 잘해야 돼!
아하. 쉽구만.
잘해야 돼!
오!
야, 이거 입구 쪽에 있는 것도 쳐주나?
쟤가 뭐야?
카운팅 해주나? 얘는 입구, 야. 오케이.
오!
너도 일로 와.
아, 뭐야, 어디 갔어?
그래, 그게 빨리 땡기면은 너무 뒤로 가. 빨리 땡기면 안 돼.
아,
조금 인내심을 갖고 땡겨야 돼.
이렇게.
어, 예. 허! 헛!
하!
일로 와!
아, 쟤 죽진 않겠지?
나 완전 잘하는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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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다 썼어!
<laughs>
낚싯대를 다 썼다고!
아, 얼마나 휘두르신 거예요, 지금?
손으로 막 밀어 넣어야겠다, 이 입구에 있는 애들. 얘, 이 안에 완전 바글바글한데?
우후!
낚싯대 좀 더 줘.
오, 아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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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세요.
와봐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지금 1분 남았대, 1분.
1분? 안 돼.
Ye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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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헛!
멀리 있어가지고 좀 힘든데?
짠!
오!
야, 멀리 있는 애들은, 일로 와!
진짜 멀다.
오, 좋아. 잘 하고 있어.
좋아.
허! 아, 짝!
<laughs> 아, 일로 빨리, 빨리, 일로 지금.
아, 짝! 잘 안 보여가지고.
깜짝이야.
야!
왔어. 네, 끝에 또 제가 하겠습니다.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우후.
아, 근데 이쪽은 잘 안 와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얘 죽겠다.
됐다, 됐다. 30초, 30초!
오케이. 아이, 너 빨리 했어.
허! 아. 나도.
하!
아, 너무 멀어, 이제. 헛! 오케이, 오케이.
아우,
헤!
하!
야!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빨리!
제발. 하나만 더! 안 돼! 쿡! 끄! 끄! 안 돼!
호!
야, 다 알아! 너무 멀어! 헛!
아, 이거 잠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야, 이거, 안 와, 안 와.
오케이. 아! 아, 징그러워!
야, 이거 입구에 있는 애들은 안으로 좀 넣을게요.
예. 야.
됐다. 아니야, 걔는 못 들어올 거야. 와, 나 안에 진짜 바글거려. 이거 좀 징그러운데?
뭐야, 이거.
라라라라.
안 되네.
<laughs> 어, 날, 와.
야, 싱싱하네, 얘네. 싱싱해. 빨리 세주세요. 샌다. 넣고 있어, 넣고 있어. 오, 저렇게 몇 마리인지 알로 넣어가지고 셀 수 있거든요. 우와, 꽤 많이 잡은 것 같은데? 그쵸?
한 30마리 잡은 것 같은데요?
에이, 더 되지.
아, 그런가?
아닌가? 덜 되나?
아, 근데 이게 의외로 많아 보이긴 해도 의외로 적을걸요?
그치? 그치, 이게 좀 네모가 커서 많아 보이는 걸 수도 있어. 몇 마리인가요?
한 35마리?
39마리? 와, 45마리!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매우 좋소.
이쪽에 가면 이제 lucky block을 줄 거야. 여기서. 어야, 어야, 어야. 몇 개나 줄란가? 많이 주겠지?
아,
많이 줄 것 같은데? 많이 줘라.
과연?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낚싯대는 반납. 에이. 야, 많이 줬다. 좋았어.
좋아.
이제 까면 돼요, 가서.
가져갔어요?
예, 난 가져갔어요. 반.
아,
28개죠, 반.
Yes?
Yes.
아, 나 무서운데?
<laughs> 뭐가 무서우신가요?
아, 아, 뭐 몬스터 나올 것 같아요.
아, 몬스터 무서운 보스 어떻게 잡아, 이따가.
아니, 제가 부화 몬스터는 무서운데 보스 몬스터는 안 무서워해요.
그 부화 몬스터 어떤 게 제일 무서우신가요?
Creeper.
아이, 진짜.
아, 진짜 무서워.
Creeper 왜 이렇게 무서워?
아, 생기게 징그러워요.
그래?
예.
수현인 거미래. 우와!
아!
아니, 그걸 왜 놀라는 거야, 저.
난 몰라요.
너 같이 가자!
저리 가.
살려주세요!
아이, 죽으세요 그냥.
야, 같은 팀이야, 우리!
아, 인벤 세이브 돼 있지 않아요? 어?
야, creeper다!
야!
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일로와! 여기, 여기.
제발 그러지 마. 제발.
여기야, 여기.
제발 그러지 마.
아, 없어졌네.
어.
아니, 무슨 못 볼 거라도 보신 것처럼 그러시네요.
아유, 징그러워. 일단 이거부터 해야겠다.
<coughs> 야! 아이고. 아, 야, 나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와? 아, 뭐야, 이거. 아,
나 소리 꺼야겠다.
좋은 거 좀 나오게 해주세요. 아, 또 나왔어. 이거 살려주세요.
빨리 가요, 그냥.
아.
오. 박쥐 짱 많아.
디디디디.
오.
안녕? 안녕? 안녕?
아!
<laughs> 안녕? <laughs>
진짜. 누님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아, 바보. 바보래요.
아.
살려주세요.
응, 잘 가.
야,
어? 머리 좋네?
머리 좋네? 너보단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거기 어떻게 나갈 거임?
아이고, 봤냐?
아이, 제발 그거 좀 벗으면 안 돼? 아, 진짜로 그거 좀 벗어! 진짜 무서워.
사과해.
아, 죄송해요.
알았어.
에헤.
깨덩. 뭐야, 아이. 깨덩. 깨덩. 나 망했는데? 어떡하지?
제 거 드릴까?
오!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아, 못 가겠. 내가 들어가 볼게요.
아!
와, 뭐야 이게.
아, 살려주세요!
살았다.
뭐야, 이거 왜 못 가?
까봐요.
아! 와.
그럴 줄 알았다.
오. 오, 완전 별론데? 오, 나 무기야, 이게. 오, 짱 센데, 근데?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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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야, 그렇게 하다가 망해.
뭐야, 양 이렇게 많아? 아, 진짜 뭐 안 나오겠지?
냠냠냠냠.
아니, 설마 뭐 나오겠어? 하, 까기
와! 여기 양이 너무 많아.
양 짱 많아요.
아, 살려주세요, 여기.
와,
<laughs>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와, 양 진짜 잔뜩이다. 아, 양 사업하시네요, 이분.
야, 살려줘! 양이 너무 많아.
아, 돈 많이
아니, 이거 위에서 구경 좀 해야겠다. 야, 여기 장난이 아니야.
와, 짱.
좀 죽여줘, 얘네 좀. <laughs>
유후!
얘네 어떡해.
아, 얘네 다 팔면 되겠다. <laughs>
아! 아! 살려주세요. 야, 저거 뭐야. 어후.
와, 엄청 커.
얘네 좀 어떻게 해봐. <laughs> 양들 TNT 좀 터뜨려봐. 어? <laughs> 안 되겠다. 이거 너무 나중에 렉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어허.
나나나. 짜라라라. 미스터 레인보우들에게 작별의 인사를 고할 때가 왔군요.
사요나라. 나 안녕.
예. 잘 죽지도 않아, 얘네. 빨리빨리 까, 까, 까. 아!
와, 진짜로 그러지 마.
아, 나 진짜. 빨리빨리 까, 까, 까! 어디?
오, 삽이다.
오, 또.
좋아. 오, 눈.
오.
쓸데없는 눈.
오.
슉!
와우!
밥이야! <laughs>
밥이다, 밥. 빨리, 빨리, 빨리 설치해, 설치해.
아, 버섯은 왜 나오는 거야?
아.
와, 저!
아. 말이야, 말! 이거 왜 버려? <laughs> 빨리 해.
아니, 말이 뭐 이따구로 생겼어요. 예. 와, 진짜로 그러지 말라고.
오! <laughs> 또, 또, 또 해, 또 해.
아, 진짜 싫어.
설치해, 설치해.
아, 럭키블럭 진짜 싫은 모드야, 나한테.
설치해. 설치해, 설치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시만, 여기. <laughs> 아! 까주세요.
에? 오케이, 설치해봐.
오케이.
히앗! 설치해!
오우, 씨. 오. 아, 나 여기 나가고 싶은데?
설치!
아, 엄마야, 이러면 안 되잖아.
설치!
핫.
설치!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이야? 망했네. 럭키 포션 이런 거 없죠?
저, 어,
올라와요. 나한테 TP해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내 거. 뭐야. 이거라도 일로 어디 있어요? 어느 세월에 와, 나한테? 뭐 설치하지? 이거 입어, 여기. 자. 좋은 거 줄게, 좋은 거.
오, 무기 있어요, 무기?
무기, 나 삽하고 곡괭이밖에 없는데, 삽하고 곡괭이가 세!
오케이. 좋아, 이거 세 보인다.
세.
네.
센데, 우리가 갑옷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 입을 거 없어, 그거밖에?
다이아몬드 15개 있긴 있는데.
아, 나무가 없어, 나무가. 나무 없죠?
예. 어우, 저 쓰면 안 되나?
아, 안 돼, 안 돼. 그리고, 뭐, 딴 거 낄 거나, 뭐, 먹을 거나, 뭐, 황금사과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먹을 거.
에!
<laughs>
우리 절로 가야 되는데. 에휴! 일로 와봐요. 야, 상점 좀 열어라. 오늘 우리 너무, 어? 없다, 뭐가. 네네네. 헷. 일로 와봐요, 라더님.
Yes.
그 다이아몬드 같은 거 여기 좀 넣어봐요.
왔어. 다 넣을게요, 여기.
응.
있는 게 다예요. 아, 이것도 있다.
그래.
드래곤.
있는 거 일단 다.
뭐야?
아, creeper 얼굴이야, 그거. <laughs> 왜 놀래?
원래 얼굴이 가장 무서운 보인 거예요.
응, 무슨 방법이야?
아, 무서워서 말도 안 나오네.
우리 좋은 거 좀 주든가 아니면 lucky block 좀 더 줘요. 짠. 왜 이렇게 없어? 아니야, 이 정도면 많은 거야. 빨리 lucky block 몇 개만 더 줘요. 인챈트 병도 막 줬잖아. 예. 반이 쓰레기양. 아니야, 마음의 눈으로 보면 이게 좋아. 몇 개 줄란가? 한 네 개만 더 줘. 몇 개만 줘, 몇 개만. 두 개씩만 줘, 두 개씩. 오. 오, 야, 야, lucky, lucky.
어,
Very lucky야, very lucky.
이거 개.
아이, 뭐야, 엔더진주. 이거는 very unlucky인데.
오!
아이, 살려주세요!
<laughs>
빨리 까봐, 까봐.
아, 이거 오케이.
야, 살려주세요.
대리상자. 대리상자.
수현님 살려주세요.
고고고!
잘생긴 수현. 어우, TNT.
오! 자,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redstone 그게 없는데?
나 있어.
오!
우와!
이거 껴요, 이거 껴요.
아니야, 너 껴.
아, 진짜요?
갑시다. 오늘 보스는 이쪽이래요.
좋아.
이리리리. 일로 와요. 30마리야, 무려 30마리.
보스는
어?
하나도 무섭지 않죠?
과연, 그래요?
네, 생긴 거 보면 아는데.
우리 전략을 좀 쓰자.
Yes?
우린 목숨이 5개니까 시작한다, 시작한다.
아하. 잠깐, 뭐 나오는데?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오면 죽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일로 와!
미끼, 미끼, 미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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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데려와, 이쪽으로 데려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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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불 붙었어요.
데려와, 데려와, 데려와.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자기들이 이거 터뜨릴 것 같진 않은. 야!
얘 이거 안 설치돼! Redstone!
아!
야, 뭐 벌써 죽었어? 왜 이렇게 약해?
안 됐어요, 얘들.
야, 얘네 왜 이렇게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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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다고.
야!
야, 너 가지마! 그만 가!
아, 이미 갔는데?
야, 야, 가면 안 돼!
자, 어떻게 하죠, 그럼?
야, 큰일 났어. 나 일단 버프를 받아야겠다. 냠냠냠냠냠냠냠. 안 죽네? 근데 어떻게 안 죽고 있어? 죽었지, 또.
네, 죽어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야, 우리 목숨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 총 합해서 우리 목숨이 2개 남은 거예요? 1인당 5개가 아니었나? My God. <laughs>
우리 지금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 어떻게 들어갔지?
한 사람한테 몰빵해가지고 잡는 거 어때요?
응. 네. 아, 그럴까요? 저도 그러고 싶은데요.
예. 어허?
얘네들 좀 일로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떻게 데려오지? 야! 니네 일로 좀 와봐! 얘네 너무 세, 근데!
갈까요, 지금?
아니, 얘네, 아니. 너무 세, 너무 세. 아, 이게 잘 맞추면 괜찮은데, 자네 어딨나? 보이지가 않네?
저 지금 <laughs>
이리 와보게.
오케이, 지금 갑니다.
아, 나한테 오지마! 들어와, 들어와, 다시 와! 돌아와!
아, 야, 야, 살려줘!
돌아와, 이 바보야!
제발, 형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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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얘네 너무 세.
살았다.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나왔어, 나왔어. 죽었다, 죽었어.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아파, 아파, 아파. 저리 가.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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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
좋아, 좋아, 좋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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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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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맞다.
야, 각개 전투 해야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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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얘네.
이거 입어요, 이거 입어.
야, 얘 죽였어.
이거 입어요.
그래, 내가, 나라도 좀 세서 그럴까?
오케이. 자, 뒤를 맡겠습니다.
오, 야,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내 옆에 오지마.
오, 피 한 칸 남았어.
저리 가, 멀리 가. 내 멀리 가, 멀리 가.
오케이.
나 피 채워. 아, 저거 TNT 터트려야 되는데 TNT가 안 터져.
저 터트릴 게 없어요.
TNT 어떻게 못 터트리나? 잠깐만, 내가 TNT를 먹어올게, 다시. 야, 저리 가. 야, 야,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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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레이디 가, 가, 레이디 가, 가.
레이디가 저스트 댄스.
튀어, 튀어, 튀어. 됐어, 됐어. 저거 내가 먹었는데. 잠깐만, TNT, TNT. 야, 가, 가. 가라고. 못생긴 상어야. 어머.
오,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아니, 아니, 아니. 얼마 안 남았는데. 내 피도 얼마 안 남았어. 됐어. 됐다. 야, 일로 와. 아! 오지 마.
오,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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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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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리 가.
오케이, 나이스. 힘내라. 잠뜰, 잠뜰, 힘내라.
세 마리, 야, 세 마리 남았대, 세 마리. 야, 일로 와.
오케이, 돌격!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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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와!
오.
죽었나? 야, 개뿔! <laughs> 아무도 안 죽었어, 아무도. 한 마리 죽었다.
저 이제 들어가서 잡죠?
괜찮을까? 나 피가 너무 없는데?
자, 풀핌.
오케이, 오케이. 야, come on!
일로와.
오! 나 치지 마! 나 치면 안 돼? 오, 됐어!
오케이.
됐어.
나이스!
됐어, 됐어.
성공이다!
아, 이게, 야, 30마리가 한 번에 오니까 너무 세네.
와, 잠시만.
자, 너무 세. 너무 셌어. 얘네 너무 아팠어. 하지만, 각개 전투를 하면 이길 수 있다는 거.
아, 잡았다.
어휴.
역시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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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튼과 그레텔이다. 야, 갑시다. 야, 이거 <laughs> 나무 버튼 줘야 돼, 나무 버튼. 빨리 오세요.
아하.
아우, 겨우 깼네. 오, 그래도 다행히 갑옷 몰빵이 좀 효과가 있었어, 그쵸?
맞아요, 맞아. 무기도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무기가 이게 은근 센데 7.5 공격 피해인데 쟤네가 안 죽네, 금방금방.
피가 한 30 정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한 15 정도, 두 방, 세 방에 죽는 것 같아.
오.
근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아파.
<laughs> 맞아요.
갑옷이 분명, 갑옷도 꽤 괜찮았는데, 그쵸?
그래서 날아다녀가지고.
네, 누르세요.
Yes? 가!
하! 오!
오!
오, 그림 짱 이쁘네, 오늘.
우와, 뭐예요, 이거?
오, 여러분, 오늘 그림 하율님이 그려주셨는데요. 역시 하율님의 그 캐릭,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까요?
어허? 뭐야? 기분 탓인가? 어쨌든. 으아!
그렇지. 자, 여러분.
아!
여기 하율님의 오너케인 녹차상어도 있네요. 오늘 보스가 상어인 만큼 너무 귀엽습니다. 어디 있으세요? 라더님? <laughs> 네, TP 하세요.
가고 있어요. 아하.
네. 여튼 오늘 라더님하고 1대1로 이렇게 챌린지 한 건 처음이죠?
Yes, yes, yes.
우리 못 깰 뻔했어.
아이, 뭐 저는 럭키 가이라서 운이 따라줍니다, 언제든.
아니야, 라더님은 lucky block 할 때는 안 부르는 걸로. lucky block 까는 걸 무서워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요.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하기, 어머, creeper 얼굴 막 떨어지네?
<laughs> 제발 그러지 마!
좋아하기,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찾아뵙도록 하죠. 냐냐냐냐냐냐니. 그럼 이만 나나나나나나나. 아, 나갔어. 그럼 이만.